오늘은 요엘서 3장 9절에서 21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날에 세상을 심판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에게 전쟁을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보습으로 칼을, 낫으로 창을 만들어야 합니다. 주님의 용사들은 맞서서 싸울 준비를 해야 합니다. 주의 백성들의 삶은 매일매일 영적 전투의 연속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12절에서 하나님은 사면의 민족들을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아서 심판하신다고 합니다. 여호사밧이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가 심판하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주관자이십니다. 반면에 세상 사람들은 심판의 날이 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주장에 대해 베드로서 3장 4절에서 말씀합니다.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반드시 깨닫게 될 것입니다. 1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산성이 되시리로다. 여호와 하나님은 대적들을 철저히 심판하심으로 스스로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십니다. 최후의 날은 곧 구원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날에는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근원적인 풍요로움을 약속하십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애굽, 에돔은 황폐한 곳이 될 것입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반드시 공의의 심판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합시다. 기도합시다. 공의 하나님, 마지막 날에는 열국에 대한 심판이 완성되고 주의 백성들에 대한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심판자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